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아니고 지하 1층에 있는 것 같아. 아, 가가 저기다.
가가.
메냐 가가토라.
그냥 가갑니다. 토라는 없습니다.
아, 메냐 가가래요. 메냐 가가.
토라는 없습니다.
<laughs> 토라지지 마세요, 여러분. 여기 가가고요.
동영상 한번 찍고 가시지.
좋다. 간판 너무 좋은데? 뭔가 애니메이션 나올 법한 딱 그런 거다.
여기는 잘하는 집이네. 일단 그거부터가. 공간이 너무 좋네.
여기 슉슉슉슉슉슉. 메냐 가가. 웨이팅 있나?
여긴 좋은 라면집이다.
와, 분위기 죽여. 뭐 이런 데가 다 있어?
와우.
와우.
와우. 아, 맛있냐?
친구분인가 봐. 아, 웨이팅 해야 되네.
어?
웨이팅 해야 될 것 같아.
없네. 아, 저기 중에 좋은 데 앉을래.
저기가 나을 것 같은데?
오케이. 어디 끝에 여기.
아니, 라면집이 이런 데가 있어? 후쿠오카에? 나 처음 본다. 어?
여기서? 그러니까.
이런 데 처음 봐. 여기 앉을까? こちらってこち 아, 오케이.
작은 라면도 있다. 하나 작은 거 시킬까?
작은 라면 애기들이 먹고 있네.
아, 그래.
근데 작은 라면 시켜도 될 것 같아.
우리 배부르니까.
작은 라면에다가 맥주 마셔도 되고.
사진 찍을 거 하나 라면을 두 개 시켜야겠지? 하나만 시킬까?
두 개 시키자.
그럼 작은 거 하나 시키자.
짱 하나? 짱 하나, 큰 거 하나?
아니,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시키자.
오케이. 메뉴판 보면
일단 차슈를 시켜야겠네요.
세트가 또 있네. 맥주 추가할 수 있고. 교자도 맛있겠는데 여기?
아,
아, 근데 이게 확실히 이치란 쪽이 계열 맞는 게 면살기나 매운 정도 다 가능하네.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렇게.
야끼교자 너무 맛있어 보인다 이거. 그리고 <laughs> 라면 올리는 받침대를 주세요. 그릇 받침대. 이런 디테일함이 있네. 나 라면 받침대 주는 집은 처음 보네.
기본은 아니고, 차슈 하나랑 조그만 거 하나랑 군만두 젓갈주먹밥 어때?
오케이, 좋다. 딱이다. 세트도 있더라고. 계란 추가한 거고.
여기에다가 계란 올린 거야.
오케이.
야키교자랑 야키 6피스짜리인데?
맥주랑
6피스 먹을 거야? 여기 따로 시키면 3피스짜리도 있어.
스피스를 먹을까?
3피스만 먹자, 배부르니까.
맛만 보자. 맛만.
아니, 먹을 거면 먹어도 돼.
6개 먹자. 나 먹을 수 있어.
오케이, 그럼 이거랑 이거 시키고
세트랑
세트만 시킬까 그냥?
하나만 시킬까?
세트 하나랑 같이 먹밥이랑 맥주를 먹자 그러면.
오케이.
이렇게.
다 원하는 스타일로 선택이 가능해요. 되게 특이한데? 분위기 엄청 죽이죠? 이게 라면집이야.
비빔밥도 갓을 이용한 주먹밥이랑 비빔밥도 있는데 저희는 갓을 주먹밥을 주문해 볼게요. 그 아이들용도 있어. 너무 좋다. 지금 직원분이랑 얘기를 해보니까 이치란 계열 쪽이랑 관련이 있다고 하시네요. 여기 이치란이랑 관련돼 있는 라면집 있는 건 처음 봤습니다. 이치란에서 기술을 전수해 주신 것 같아요. 특이하네. 나왔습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하이. 맥주 나왔어요. 분위기 너무 죽이죠? 분위기 너무 죽여. 와, 사람 엄청 많아. 지금 밖에 웨이팅 있어. 와, 이런 집을 찾다니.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가게 너무 깔끔합니다. 후쿠오카에서 이런 데가 있었다니. 가격이 왜 이렇게 싼가 했는데 싼 이유가 있네. 엄청 조그매요. 귀엽죠? 차가워, 차가워. 이거 그냥 밥에 말아 먹어도 되겠다. 그냥 이거 라면에 말아 먹어도 될 것 같아. はい.はい, チャーシューと卵.
はい、こちら卵ラーメンでございます。
はい. 너무 조그매.
チャーシュー麺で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はい、どうぞ。
와, 국물 죽이는데? 국물 보기만 해도 엄청 진한데요? 라면 죽이죠? 한 줄 거에서 계란 빼고 있어요, 여기다가. 사진 찍으려고. 이게 이제 계란 토핑된 거예요. 차슈 라면에다가 죽이죠? 국물이 죽일 것 같아.
응.
볼게요, 국물. 이치란 맛 나네. 이치란 계열이래. 아까 물어봤더니 이치란 쪽 맞대.
아, 그래.
이치란 좀 깔끔한 맛이 나는데?
맛있다. 맛있는데? 깔끔한 맛.
이치란 맛이다. 딱 이치란 맛이야. 특이하네. 면을 이렇게 들어볼게요. 와, 씨. 면도 딱딱한 면으로 주문했어요. 덜 익힌 면. 딱 봐도 덜 익혔죠? 먹어볼게요. 면이 엄청 많네, 씨. 큰일 났다.
면 딱이야.
맛있는데? 딱 이치란 라면 맛인데?
분위기가 너무 좋다, 여기.
나 여기 이런 거 있는 거 처음 알았네?
완전 골목에 숨어 있잖아. 이거 그냥 먹는 거야, 이거.
그런 거 같은데?
응. 먹는 게 아니라 그 과시라서 그냥 먹으면 될 것 같아.
매운 소스 5단계 따로 달라고 했어요. 그럼 이렇게 이치란처럼 소스를 준비해 주십니다. 넣어서 먹어볼게요.
아, 여기는 이제 아브라가 있네, 이렇게. 섞어, 섞어.
일단 넣어볼게요. 일단 이 정도로 좀 넣어볼게요. 매운맛 5단계 조금 넣었어요. 매운맛 넣으니까 더 이치란 맛 됐어.
그래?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들어있잖아, 이렇게.
<laughs> 이거 이치란 가루네.
이치란 가루를 얘네가 만든 건가 보다, 자기네 스타일로.
이거 딱 이치란 가루예요. 이거 넣으니까 딱 아예 이치란 맛 됐어. 신기하다. 한국 분들 그 이치란 줄 기시면 여기 오셔도 될 것 같은데 여기도 줄이 좀 기네요.
접근성이 좀 안 좋잖아. 이치란은 접근성이 좋은데.
차슈도 맛있어. 차슈도 엄청 부드럽습니다. 와, 맛있는 라면이에요.
내가 먹고 싶었던 진한 라면은 아닌데 냄새 안 나고 깔끔하고 좋다.
깔끔하다.
진한 건 거의 나가마에서 먹어야겠다.
밥 말아 먹으면 되겠네.
그거 되지.
교자도 한번 먹어볼게. 교자.
맥주 한번 먹고 드시죠.
오케이. 짠.
배 터지겠다.
스몰 사이즈 너무 좋다. 술 먹은 사람들 보니까 <laughs> 요만한 사이즈인데
먹으면 없어요. 3,000원 더 내고 제대로 먹는 게 나을 수도 있어.
그냥 3,000원 내고 이렇게 크게 드신 걸 추천드립니다. 가성비가 너무 떨어져요. 저 그릇 봐봐.
사기당한 느낌?
교자 한번 먹어볼게요. 교자.
응?
맛있니? 엄청 바삭하네?
기름이 터져.
기름 터져? 우리나라 물만두 튀김 느낌? 피가 많이 두껍네요.
너 라면 잘 먹는다. 라면 좋아하는구나. 맛있는 라면이야, 깔끔하게.
존나 맛있어.
부모님이랑 왔을 때 이런 데 오면 좋았겠다.
눈 약해서 눈치 안 보고.
이건 약간 그 맛있는 돼지국밥 <coughs> 먹는 느낌이야.
재밌는 게 이런 돈코츠는 많이 삶은 면보다 차라리 딱딱하게 익히신 게 더 맛있을 거예요. 나중에 가면 갈수록 더 익기 때문에. 그리고 스프가 면에 감싸줘야 돼. 그럼 딱딱한 게 훨씬 맛있습니다. 참 맛있니? 아까 이거 가시인가?
맛은 그냥 그런데
이렇게 말아서 먹을게요.
말아서 먹으면 안 되는데.
왜?
먹어봐.
맛있구나.
응? 맥맛이야. 갓이 소금에 절여져 있어. 많이 먹어, 많이.
진짜 너무 친절해 여기. 다시 한번 배웁니다. 마무리 타마고. 맛있고. 또 이치란이나 다른 게 먼저 계산 안 하고 후불 계산입니다 여긴. 좀 편한 것 같아요 그게. 먹다가 나중에 또 딴 걸 더 추가할 수 있고 왔다 갔다 안 해도 되니까 더 편한 것 같아요. 아, 국물 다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국물 다 먹으면 새벽에 잠 못 잘 것 같으니까 국물은 남기겠습니다. 너무 맛있는 집이고요. 다시 한번 보시면 분위기 죽입니다. 이게 라면집 분위기예요. 아, 이제 맥주 남은 거 마무리하고 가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베이커리 2개 먹었고 카레 먹었고 방금 숯불갈비 먹었고 빵 2개 먹었죠.
빵도 먹었잖아.
라면 5개. 오늘 오끼 먹었고요. 좀 이제 한 주간 저랑 호텔 가서 좀 쉬다가 저는 또 다시 나오던가 할게요. 여러분에게 미친 술집들을 몇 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맥주 마셔야 되죠? 잘 먹었습니다. 지금 가가라멘, 멘야 가가라멘 먹고 왔고요. 이치란 계열이라서 국물 좀 느끼할 줄 알았는데 깔끔하고 매운 가루 소스 달라고 따로 요청해가지고 넣어서 드시면 이치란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물 되게 담백하고 느끼하지 않고 좋았고요. 면은 딱딱하게 해서 주문하신 거 추천드립니다. 매번 부드럽게 드실 텐데 딱딱하게 드시는 것도 한번 도전해 보시면 또 새로운 맛의 라면을 느낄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은 이제 오늘 5끼 먹어가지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호텔 갔다가 좀 씻고 준비하고 너무 배부르니까 이따가 잠깐 나와서 돈키호테 좀 가서 선물 좀 사고 쇼핑 좀 하겠습니다. 너무 오늘 하루 너무 잘 먹었고요. 재밌게 보였으면 좋아요, 구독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